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빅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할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사연 읽기예요. 사연 읽기인데 어떤 사연들을 받냐면요, 그냥 저희는 다 받아요. 근데 이제 뭐 사람에 관련된 거를 제외하고 저희는 동물에 관련된 사연들, 예를 들어서 파충류를 뭐 기르고 싶은데 집에서 반대가 심해서 못 키우고 있다, 아니면은 뭐 파충류를 기를 때 어려운 점이라던가, 뭐 우리 집 도마뱀이 밥을 안 먹어요, 아니면은 뭐 우리 집 도마뱀 똥냄새가 너무 심해요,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굳이 파충류를 안 키우셔도 물고기를 기르시는 분들도 가능하고요. 저희는 이제 다양한 동물을 길러봤기 때문에 여러 방면에서 팁을 드릴 수도 있고, 아니면 고민 상담 같은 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남한테 내 주변에 파충류를 기르는 사람이 없어서 남한테 할 말이 좀 없을 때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의견을 받아가지고 사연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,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면은 제 생각을 먼저 말하면서 이제 뭐 해결 방안 같은 걸 알려준다거나 아니면 팁을 알려준다거나 그런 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왜냐면은 파충류를 기르는 사람이나 아니면 이런 특수한 동물들을 기르는 사람은 주변에 특수한 동물을 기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, 잘 없기 때문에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생각보다 적어요. 카페나 블로그나 아니면은 뭐 오픈 카톡방이나 페이스북 이런 걸로만 주로 소통을 해야 되는데, 그런 걸로 소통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런 유튜브 같은 오픈된 공간에서 내가 말 못하기 힘들었던 그런 사연들을 남들한테 얘기를 하고 이제 시원하게 약간 좀 해결 방안도 얻어가고 재미도 있고 그랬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. 저희가 영상 댓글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 제 카카오톡 아이디, 전화번호, 그리고 전화번호 빼고 전화번호는 안 돼요, 위험해요. 그리고 메일 주소 이렇게 남겨놓을 거예요. 카카오톡이랑 메일 주소만 남겨놔도 이제 뭐 다양한 방면으로 저한테 사연을 보낼 수 있는 거니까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사연에 채택되신 분들은 제가 뭐 많이까지는 못 드려요. 그래도 뭐 소정의 상품 같은 것도 뭐 드릴 수 있으면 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사연 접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그리고 사연이 올라갈 때는 항상 익명으로 올라갈 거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